절대로 과금하는 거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10만원, 10만원 10분한테 드릴 테니까 당첨되시면 게임하는데 보태 쓰십시오. 자, 여러분들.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 나도 아까 전에, 좀 전에, 아까 전에 여러분들 영상 봤지만은, 굉장히 재밌게 돈 쓰면서 즐기고 요래 했는데, 지금 생방송 도중에 시청자 제보가 들어왔는데, 개인정보 유출이 지금 일어났어요. 아니, 그것도 뭐, 1만 명, 2만 명의 게임도 아니고, 국내만 500만 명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 개인정보가 유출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한번 여러분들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네이버에 지금 원신 개인정보가 쭉 지금 시간마다 지금 뭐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원신 개인정보, 원신 개인정보. 클립보드 정보를 빼간다는 얘기가 레딧에 올라옴. 근데 정확하게 빼간 거 맞나? 이걸 빼가서 유출이 된 그런 화면이 있냐고. 제공받은 개인정보 완전한 보호를 약속할 수 없으므로. 아니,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유저가 제공하는 개인정보는 유저 자신의 리스크로 제공됩니다. 당사는 유저의 개인정보와 관리상 이 뭐야? 탈퇴 및 개인정보 삭제 요청. 계정 탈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안타깝지만은 계정 탈퇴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아, 게임은 잘 만들어 놓고 참. 우리나라 저 국민들이 얼마나 수백만 명이 이 게임에 지금 가입을 했는데, 아, 여러분들은 저 돈이라도 안 썼지. 나는 300 썼어요 지금 오전에만. 그렇게가 지금 이제 전설 무기 뽑으려고 지금 세트 다 맞춰놨는데, 300만원 쓰고 이거 뭐 진짜 개인정보 유출 실화가 이거 내 끝까지 넘어간 거 아이가. 추가적으로 이게 원신 고객센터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계정 탈퇴가 안 된답니다. 지금 네이버만 봐도 엄청나게 이게 지금 많이 요래가 퍼져가 있거든. 백도어. 진짜 우리 국내 게임들을 오히려 더 칭찬해 줘야 되겠네. 바람의 나라도 마찬가지고 조금만 이슈 하나 터져도 진짜 고객들 위해서 사과문 바로 올리고 극하는데, 아니 저거들이 뭐라고 저기, 아니 아무 그 사과를 안 해? 사과했나? 아, 그래도 국내 게임은 양반이야. 양심은 있지. 자, 공지사항 한번 보자. 없는데. 그 유출이 됐다는 그 증거는 어디 있는데? 지금 백도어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 됐다는 거 그거 맞나? 그럼 리세마라 할 때 그 계정 정보 공유 다 됐겠네? 리세마라 한 사람들? 맞잖아. 왜 있네?
너 정신 왜 안 차리냐?
왜 있네?
너 봐봐, 되게 잘 생각해봐라. 형이 얘기하는 거 잘 들어봐봐.
예? 예.
너가 지금 그 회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런 회사들이 여러 개가 있어.
네, 있네. 네.
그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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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까다 보면 너 누구한테 숙제 받을래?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laughs> 아니,
지금 그게 좀 나는 여기서 안 받아도 나 무슨 소리 한다고 지금.
나는 여기서 안 받아도 돼. 관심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없어도,
내 돈 300만원 썼는데 내 돈 지금 사고 터져가지고 지금 난리인데 내가 이걸 편을 어떻게 듭니까?
아니, 아니, 미친놈아. 야, 야, 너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해갖고 만약에 20개 여자 다 하면 너 숙제가 없어지면 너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안 해도 좋으니까 너무 많아가 뭐 문제니까 나는 이건 안 해도 돼. 이거 중국 게임 안 해도 돼. 해도 그만이고.
나 그러면 그 원신 대표님한테 나는 숙제 받는다고 얘기 좀 해줘라.
아니, 형은 누군지도 몰라요, 이 양반아. 자, 끊어있어. 아니, 무슨 쪽이 남의 숙제 걱정을 하고 있노. 아, 참나, 진짜. 아니, 할 말은 해야지.
마쿠 님 별풍선 365개 무슨 일이고 더 없나.
안 맞나? 솔직히 미호요 하고 아니, 이런 걸로 전화 좀 하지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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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
공부 좀 해, 공부 좀.
마소. 그럼 내가 하나 물어볼게.
어.
아니, 지금 형이 생각했을 때는 이게 지금 증거가 없잖아.
어. 형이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저런 상황은 어떤 거냐면, 아니, 형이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어? 누가 방해하는 겁니까? 뭡니까? 예.
쟤네들이 왜 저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설명부터 형이 해줄게. 왜 했냐면, 저런 걸 보고 이제 원래 이제 PC랑 모바일이랑 이제 플스랑 같이 런칭을 하면 서드 파티 결제를 할 수 있게 돼.
네. 네.
서드 파티 결제라는 게 뭐냐면, 구글에서 결제하면 수수료 30%를 뛰어가잖아.
네. 네.
근데 저거는 이제 수수료 30% 나는 구글한테 주기가 싫다.
음.
그래서 PC랑 모바일이랑 같이 런칭을 하면서 서드 파티 결제를 한 거야.
음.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서드 파티 결제를 하면 원래 정보 금융이나 이런 것들을 중국에서 가져가는 건 사실이지.
아니, 정보를?
중국에서 저거는 결제를 한 거니까.
어.
그래서 저런 유의 게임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기냐면 구글에서 서드 파티 결제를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구글 스토어에서 금방 내려가게 돼 있어.
근데 지금 구글에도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금방 내려가겠죠. 서드 파티 결제를 인정 안 하기 때문에 구글에서 금방 저거를 내려버린다니까, 형 말대로.
그러면 개인정보가 형이 이제 형 말로는 이제 저쪽으로 넘어 근데 유출이 되는 거, 이 회사로 가는 건 상관없는데.
응. 근데 실질적으로 봐봐라. 야, 개인정보가 중요한 사람들이 저 게임 하겠어? 야, 쟤네가 내 개인정보 갖고 와서 뭐하게.
아니, 야, 양반아.
니네가 무슨 CIA, FBI도 아니고.
아니, 방송 중인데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된다니까. 아, 나 진짜.
아니, 그러니까 니네가 무슨 CIA, FBI도 니네들 구글 정보 갖고 간다고 쟤네들 뭐가 중요하겠냐.
아니, 그래도 뭐 개인의 저기 정보는 지켜줘야지. 근데 이 회사로 그게 빠져나갔으면 상관없고. 얘들아, 이거 지금 방화벽 하나 떴는데, 거짓말아 이거. 잠깐만, 카카오톡에서 방화벽 하나 왔는데 이건 뭐야? 이거 누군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뭔데 이 서바람아.
야, 애들만 믿지 마. 다 구라야.
니 누군데?
애들만 다 구라라고.
뭐 술 먹다. 아이, 몇백 묻노? <laughs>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게 진짜면 문제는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국내 유저들이 사전 예약에 500만 명이 이상 넘게 다들 예약을 했고 가입을 했고 결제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데서 프로그램으로 정보를 빼갔다든가 이게 만약 그렇게 되면, 지금 카페 이거 검색만 해도 여기에 지금 개인정보만 검색을 해도 지금 이렇게 쭉 지금 뭐 수백 개의 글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소문이 갑자기 이렇게 될 리는 없을 거고, 그죠? 지금 이 개인정보의 글 때문에 끝도 없습니다. 이제 끝도 없어요. 닝구 저기 십덕게임 원신을 하네. 자, 어쨌든 간에 나는 원신을 게임을 할게 얘들아. 어? 안티웨어 이슈에 대한 공지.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backdoor는 매크로 방지 데이터 분석을 위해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걱정하고 있는 사항에 대해 면밀하게 확인을 하고 있단다. 확인을 하고 있대. 아닌 게 아니고, 맞네. 맞긴 맞네. 이게 문제가 뭐 이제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면밀하게 확인을 하고 있고 최대한 빨리 확인해서 추가 공지를 준다네. 해명해라. 미워요. 뭐 이제 사람들 뭐 이렇게 댓글을 쭉 적어놨네요. 무슨 일이고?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